노래만.
네.
노래만 해보자. 좀 더 이륙하는 느낌으로 가야 되거든.
네.
그래서 너란 쳇바퀴에 갇힌 것만 같아. 끝이란 없어 prison. 그리고 너는 이륙하면 안 돼. 물려오잖아.
네.
얘 힘 그대로 받아서 끝이란 없어 prison 이렇게 붙어와야 돼.
네.
이어달리기라고 생각해. 이어달리기. 박힌 그 시간들 속에 난 해봐. 낮게.
소름 돋아.
그 시간들 속에 난. 그렇지. 다시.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손 놓고 너의 목소리가 여기서 이 정도에서 더 앞으로 안 나간다고 생각해야 돼.
네.
알았지? 그래야 그 끝은 어디일까? 이렇게 안에 머물게 해야 돼.
네.
알았지?
약간 그 멘탈하고 같이 잡아주세요.
끝은 어디일까? 이렇게 머물게.
그래서 약간 당근 반, 채찍 반 같이 주시면서 너의 멘탈도 내가
끝은 어디일까? 끝이란 없어 prison. 하루 이틀 그 기억들 속에서 출구가 없어 prison 할 때 안무 하지 말아봐. 갇혀 헤어나올 수 없어 거기 안무 하지 말아봐. 빵!
끝이란 없어
prison.
저희가 보컬 중심적인 팀이다 보니까 보컬을 좀 더 살릴 수 있는 방향으로 추구를 하시더라고요.
갇혀 헤어나올 수 없어.
또 보컬을 좀 더 중심으로.
훨씬 좀 편해. 볼 때 좀 편해 이제. 배 한번 까봐. 배 한번 까봐. 여기서 복근 한번 할까? 배 한번 까봐. 살치지 마. 알았지? <laughs> 오케이.
와. 역시 박한 형! 아, 좋아.